반갑습니다, 여러분. 주노엔터테인먼트 주노방의 준호입니다. 오늘 탁구 기술편 챕터 일 백드라이브 너무 쉽죠 편입니다. 뭐라고요? 백드라이브 너무 쉽죠 편입니다. 사실 제가 어, 어깨 부상을 당해서 좀 계속 미뤄왔는데, 야, 준호 니가 나서야 되겠다. 준호 니가 나설 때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이렇게 직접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보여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드라이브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 그리고 탁구를 굉장히 오래 치고 레슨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백드라이브가 쉽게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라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실은 아주 간단한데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동호인분들이 어, 레슨을 처음 받거나 탁구를 처음 배우실 적에 쇼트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백드라이브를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죠, 이게. 왜 그렇느냐? 평소에 하지 않았던 동작을, 새로운 동작, 그것도 쉬운 동작도 아니죠, 그죠? 어려운 동작을 새롭게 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있어요? 아, 물론 있죠. 첫 번째 방법은 뭐냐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 우리의 팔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손, 손등이 되겠죠, 그죠? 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완이라 그럽니다. 팔의 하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상완이라 그러죠. 팔의 상완. 이 구조에서 이, 어, 하완과 손의 위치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요게, 어, 당랑권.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당랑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랑권. 요 모양을 일자로 펴지 말고 당랑권 이렇게 살짝 구부려 줍니다. 힘을 빼서. 그리고 엘보 요 부분은 힘을 줘서 붙이지도 말고 힘을 줘서 올리지도 말고 가장 편안한 자세. 요 당랑권 기본 자세에서 엘보도 가장 편안한 자세. 어깨 힘을 빼고 요게 쇼트 자세가 되겠죠. 밀면 쇼트가 되고 여기에서 백드라이브는 집중하십시오. 요렇게 요렇게 걸면 공의 윗부분을 걸어주면은 백드라이브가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단언컨대 백드라이브와 쇼트는 같은 거다. 뭔 소리? 아니, 아니. 기본기가, 아니, 준비 자세가 같은 거다라는 거죠. 준비 자세를 같이 취해서 이렇게 있다가 밀면 쇼트가 되고 걸면 백드라이브가 되는 것입니다. 준비 자세를 똑같이 가져주는 게 키포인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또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좀 더 강하게 백드라이브 걸 필요도 있겠죠. 그죠? 누구나 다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대탁구의 백드라이브라고 하면 누구나 원하는 로망이지 않습니까? 그죠? 저 약하게 거는 것과 강하게 거는 방법들을 차례대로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쇼트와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쇼트 할 때와 백드라이브 할 적에 자세를 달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쇼트 때나 백드라이브 때 똑같은 모션을 취해줍니다. 기본은 손목의 힘을 완전히 떨어뜨린다. 라켓을 내 몸, 몸 앞에 놔두고 손목의 힘을 이렇게 떨어뜨린다. 키포인트입니다. 떨어뜨린다. 키포인트. 요 자세가 되겠죠, 그죠?
이건 사마귀. 사마귀의 모습을 본떠서 만들었다는 소림권법의 그 무시무시한 당랑권. 후덜덜덜. 빨리 넘어가자.
이 밀면 쇼트가 되고 발꿈치가 들어오면서 라켓을 숙이면서 나가면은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쇼트. 똑같은 자세에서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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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쉽죠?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쇼트, 백드라이브, 쇼트, 쇼트, 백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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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트, 백드라이브, 쇼트, 쇼트, 쇼트. 자, 여러분 어때요? 너무나 쉽죠? 근데 여기서 라켓이 이렇게 돼버리면 오버미스가 되는 겁니다. 제가 방금 위로 올려버렸죠. 이렇게 되면 오버미스가 되기 때문에 요 범실을 줄이기 위해서 밑볼일 때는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헤드가 나가면서 팔꿈치가 어떻게 돼야 된다? 몸쪽으로 들어온다는 기분으로 들어와줘야만이 라켓 헤드가 살짝 숙여지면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 되게끔, 그래야만이 공이 오버미스 안 나고 정확하게 상대방 테이블에 들어올 수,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백드라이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조금 더 욕심이 나겠죠, 여러분들. 좀 더 강하게 제가 대상 플레이 백드라이브를 하고 싶은 욕심은 누구나 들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피드가 빨라져야 되겠죠, 당연히. 공의, 어, 라켓의 스피드가 빨라진다는 소리는 공이 좀 더 강하게 넘어가는데 단, 단점은 오버미스가 날 수가 있겠죠. 공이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은 라켓을 좀 더 숙인다. 숙인다는 기분, 타격 시에 좀 더 숙이면서 타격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엘보도 살짝 살짝 들어가는 기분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좀 더 과격하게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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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실전에서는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요렇게, 요렇게. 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금 강하게 거는 걸 해보겠습니다. 강하게 걸기 위해서는 역시 여기서 손목의 힘을 툭 떨어뜨려주고 라켓이 나갈 적에 그냥 위로 나가는 게 아니라 조금 숙인다라는 기분으로 라켓 헤드를 이렇게 숙인다라는 기분으로 라켓 헤드가 돌아가야 되는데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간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다음에 내 바운드의 공이 튕겼을 적에 이 상태에서 그냥 나가게 되면 그렇게 큰 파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조금 더 강하게 걸기 위해서는 라켓을 내 몸쪽으로 좀 당겨줘야겠죠. 그죠? 조금 당긴 상태에서 공이 올 적에 라켓을 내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나가게 되면은 기본 원리에 의해서 나가게 되면은 조금 더 강하게 걸 수가 있겠죠. 자, 오버미스 나지 않고 그런 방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공을 당겨서, 공을 당겨서, 공을 당겨서 그냥 이렇게 나가면은 큰 파워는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근데 당겨서 나가게 되면은 조금 더 강하게 이렇게 걸 수가 있겠죠. 쉽죠, 여러분들? 자, 백드라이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너무나 쉬운 게 백드라이브죠. 우리 생체인 여러분, 백드라이브 누구나 쉽게 걸 수 있는 방법 이번 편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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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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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트. 자, 이렇게 백드라이브 대상 플레이가 이렇게, 그죠? 쇼트와 똑같은 자세, 손목을 힘을 쭉 빼면서 손목을 쭉 떨어뜨려서 쇼트를 할 수도 있고, 대상 플레이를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어, 혼자서 연습하는 영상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어, 백드라이브 너무 쉽죠? 자, 기본이 뭐였죠? 어, 쇼트와 백드라이브 대상 플레이의 기본 준비 자세를 똑같이 가져가 준다라는 거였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당랑권.
당랑권 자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말 진짜 꿀팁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어 제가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을 할 적에 아니면 뭐 밑에 댓글을 이 영상에 남겨주시면은 진짜 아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꿀팁이 하나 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스메끼리 스시 데스네. 와타시와韓国人です。 음, 我谢谢下安杰好. 뭐라고요? 저도 몰라요.